그러면
오늘은 하루 종일 비가 오는구나.
그러게. 낮잠 좀 잘랬더니 잘만 하면 잠이 안 오고.
그러니까 비 오는 날은 쉬는 날인데, 그치? <laughs> 비 오는 날은 마음껏 쉴 수 있는 날인데.
그러지 않아.
엊그저께 난 애가 누구라고? 저기, 쟤?
어.
아이고, 지콩만 하네, 지콩만 해.
이제 똘랑똘랑해졌어.
그래? 아, 지금 그러면
겁이 너무 많아, 진짜.
새끼가 얘하고 저기 등켜준데 밑에 있는 애 둘이야? 얘네 젖 먹으러 왔나 본데?
볏짚도 먹고 뛰어다녀, 이제. 막 뛰어다니는 거 봐.
에? 뭐 일주일밖에 안 된 애가 무슨 볏짚을 먹어.
볏짚도 먹고 막 뛰어다니잖아, 지금.
진짜?
토요일 날 났지? 막 뛰어다니잖아.
얘 그래, 일주일도 안 된 애가 아주 그냥. 어메? <laughs> 아, 귀여워. <laughs>
뛰어다녀야 정상이야.
뒷다리가 되게 길쭉하구나, 얘. 토끼 같아. 무슨 뛰는 게 토끼인데?
뒷다리가 길쭉길쭉 해야 돼.
네가 벌써 볏짚을 먹는다고? 너무 빠른 거잖아. 엄마 젖 먹어가지고 그냥 주딩이 위가 촉촉하게 젖었구나. 응? 안녕. 반가워. 일로와. 내가 코 긁어줄게. 극적, 극적, 극적.
<laughs> 귀여워. 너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 응? 젖 먹인 다음에 왜 안 와?
거기 있으면 안 돼.
아, 이 녀석아. 애미 되느냐? 아니면 네가 애미냐? 근데 왜 젖을 못 주냐?
젖을 주는데 얘가 안 빠는 거지.
아하, 아하, 안 됐구나.
발도 안 차는데.
<laughs>
아유.
자식이냐고.
그래도 조금 똘방똘방 해줬어.
아니, 애가 진짜 뭐라고 하지? <laughs> 세상 순진한 얼굴? <laughs> 며칠 지나면 괜찮겠지. 어여 가서 젖 먹이거라, 네 새끼. 누구냐? 너냐?
이제 알아. 아, 젖 먹이려고 나를 먹는구나. 이거가 안 서, 병신이요.
어? 안 일어나? 왜?
안 일어나, 이봐.
어디 아픈가?
일어나.
어디 아픈가 봐. 뇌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?
아니, 의지가 없다니까.
지가 일어나 버릇 해야 되는데 일어날 수도 있으면서 안 일어나. 희한한 놈이야. 그냥 들어 누워. 일어나. 이거 억지로 세워버릇하니까 안 되겠어. 지가 일어나야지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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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그러네.
아, 일어날 수 있어. 근데 안 해.
어머, 진짜 일어날 수 있으면서도 안 일어난 거야?
그래, 그렇다니까.
얘 되게 웃긴다.
그냥 쫓아가서 먹어. 근데 안 해.
세워주길 바라는구먼?
응, 아니 웃긴 놈이야.
그 일어나는 것도 귀찮은 거구나.
나 저런 놈 처음 봤어. 아, 귀찮은 거야.
일어나는 것도 귀찮은겨? 아, 못 산다.
아, 겁나 게을러.
나 저런 애 처음 보네?
아,
아, 우리 8년 동안 키우면서 저런 애 처음이잖아. 야, 너 게을러, 너무 게을르다. 어떡하면 좋냐.
그거 힘도 있어.
그래, 잘 쓰네. <laughs> 아, 근데 왜 그래? 난
나 저런 놈 처음 본다니까.
죽은 애인 줄 알았네.
저봐, 막 퍽퍽 치잖아. 이리 와, 이리 와. <laughs>
어? 아, 뭔 소리야? 어?
송아지 방울 보는 소리야. <laughs> 쓰는 것 같아. 아, 한 20분 이상을 빨어. 아, 환장. 오지게 먹어, 먹는 것도. 눈물을 흘리더라고, 어미가.
왜?
젖 빨면
젖꼭지가 아파서?
모르겠어. 그래도 오늘은 오늘 아침부터는 안 흘리더라고. 아픈 거지, 속이.
아우, 착하기도 해라. 어쩜 이렇게 순하냐. 이게 나를 이렇게 닮아가지고. <laughs> 왜? 다 먹었나 봐?
빨다 말다 그러고.
그래? 장난쳐? 잘 서 있, 어머머, 쟤 발차기 하는 것 봐, 저거. 저 옆에 있는 애가.
들어가자.
아, 오기가 생기네. 쟤 앉는 걸 봐야겠어. 어, 드디어 앉았어. 아, 야, 숨 넘어가는 줄 알았어. 너 앉는 거 기다리다가. <laughs> 아이고, 드디어 앉았네. 잘 자라.